선거법 위반으로 재판을 받아온 유영훈 진천군수가 결국 대법원 확정 판결로 군수직을 내놨습니다.
지난 지방선거에서 당선된 도내 단체장 가운데 처음입니다. 정재영 기자입니다.
대법원은 징역 유월에 집행유예 이 년을 선고한 일, 이심 판단에 문제가 없다며 유영훈 진천군수의 당선 무효형을 확정했습니다. 삼수 끝에 내리 세 번의 당선. 오뚝이로 불리던 유영훈 진천군수도 결국 경쟁 후보에 대한 허위사실을 공표한 죄로 발목이 잡히며 불명예스럽게 중도 하차했습니다.
뜨거운 성원에 보답하지 못하고 군수직을 떠나게 된 것을 다시 한번 국민 여러분께 죄송한 마음을 이렇게 전합니다.
부군수에게 권한을 이임하고 직원들과 악수한 뒤 유영훈 군수는 십 년 동안 몸담았던 군청을 떠났습니다. 삼선 군수의 불명예 낙마 소식에 다시 선거를 치르게 된 주민들은 술렁이고 있습니다. 오랫동안 군정을 이끌었던 만큼 안타까움을 감추지 못하거나
좀 아쉽기도 하고 좀 섭섭하기도 하고 그래요. 음, 그, 그런, 그런 일이 없었으면은 좋았을 텐데.
책임을 지는 게 당연하다는 반응도 적지 않았습니다.
아쉽기도 해요. 그렇지만은 지금으로서는 법을 어겼기 때문에 좀 책임을 져야 되지 않나 당연하다고 생각해요.
한편 같은 날 대법원 확정 판결을 받은 최명현 전 제천시장과 이종윤 전 청원군수의 운명은 엇갈렸습니다. 최명현 전 시장은 벌금 이백오십만 원으로 오 년간 피선거권이 박탈됐고 이종윤 전 군수는 벌금 칠십만 원으로 내년 총선 행보를 이어갈 수 있게 됐습니다. 엠비씨 뉴스 정재영입니다.